자, 안녕하세요. 유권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웨이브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웨이브 같은 경우에 최근에 하락 이후에 횡보가 이어지고 있는데 굉장히 이게 긍정적인 게 뭐냐 하면 시장의 대부분의 종목이 빠지는 가운데에도 웨이브는 안정적으로 버티는 모습이 실시간으로 보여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걸 보면서 우리는 이 다음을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지에 대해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께서 조금이라도 더 좋은 결과를 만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단톡방에서요, 단순하게 차트만 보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개별 호재와 일정, 그리고 제가 잘 보는 거 있죠. 고래의 움직임까지 집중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전략, 그리고 개별 종목에 따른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함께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고 리스크 관리를 위해 단타를 통한 수익의 기회, 이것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떤 내역이 나왔는지 요것만 말씀을 드리더라도 사월 십사일 에이다를 통해서 팔십 퍼센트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고요. 자, 사월 십사일 리플을 통해서 오십 퍼센트 전후의 수익을, 그리고 사월 십구일 최근에 체인링크를 통해서 오십 퍼센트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내역을 또 한번 만들어가기 위해서 저는 이십오일부터 하락의 끝 반등장에 맞춰 사월 말 기관 투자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이 종목들 낮은 가격에서 모아가려는 전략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이 무엇인지 저와 함께 움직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한 통 남겨주시면 안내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최근에 어떤 내용이 나왔냐. 러시아 재무장관이 연내 디지털 루블이 출시될 것이다 라고 전망한다라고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물론 인당 충전 한도는 정해져 있겠지만 그래도 가상 자산에 대한 러시아의 이 우호도 이런 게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러시아 계열의 웨이브코인 같은 경우에는 테마성으로라도 반응을 할 가능성이 높은데, 근데 이게 굉장히 잘 연결이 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게 뭐 때문이냐면 어제 이 뉴스 딱 나오자마자 단기적이긴 했지만 반등했고요. 오늘 이 순간에도 남들 빠질 때 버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건 이런 내용들 자체가 매우 긍정적이다라고 우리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지나가는 내용이 아니라 확실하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다음으로 우리가 연결해서 볼 수 있는 내용이 뭐가 있을까요? 그때 핵심은 심플합니다. 그냥 러시아 쪽에서 계속해서 암호화폐의 친화적인 후속 정책을 계속 내놓는다면 이에 맞춰서 웨이브는 움직일 가능성이 높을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은 미국의 견제가 계속되는 한 최대한 빠르게 우리에게 긍정적인 내용이 꾸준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을 것이죠. 그러면 이에 맞춰서 계속 꿈틀꿈틀 단타 원하시는 분들은 단타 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 터질 거거든요. 그걸 노리시는 분들은 시간을 조금 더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서 매수 매도 진행하시면 되는 거죠. 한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다라고 하더라도 이런 것들을 혼자서 하기가 힘들다 분명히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런 후속 내용이랑 어떻게 봐야 될지에 대해서 좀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단톡방에서 이런 것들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제가 보는 속보는 뭐가 있고 제가 어떠한 전략을 취하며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은 어떻게 형성을 하고 있는지 참고하고 싶다면 들어오셔서 내용 보시고 이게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는다면 저와 함께 좋은 결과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단타 매매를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내용만 놓고 보더라도 자, 사월 십사일 에이다를 통해서 팔십 퍼센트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고요. 사월 십사일 리플을 통해서 오십 퍼센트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으며, 자, 사월 십구일 체인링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오십 퍼센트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라 이제 본격적으로 기관에서 매집을 하려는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반등장에 맞춰 사월 말 호재가 있는 종목을 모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는 종목이 뭔지 저와 함께 움직이고 이러한 결과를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한 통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수익을 보시게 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 지인분들에게 여기 좀 잘하더라 입소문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는 유건이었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